예, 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수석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명태균도 윤석열 대통령도 국민의힘까지도 다 우리 국민들을 속였단 말입니까? 명태균 씨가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미래한국연구소의 미공표 여론조사 보고서가 대선 당시 윤석열 캠프에서 활용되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해당 여론조사 보고서에 PDF 파일까지 공개되었으니 그야말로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명태균 씨도 윤석열 대통령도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까지도 모두가 마치 치밀한 공모라도 한 듯 우리 국민들 앞에서 입을 맞춰 파렴치한 거짓말로 속였던 것입니다. 자체 조사한 미공표 여론조사는 보고한 적이 없다. 명태균 씨의 주장이었습니다. 대선 국면 전에 대통령은 선을 그었다. 대통령실의 변명이었습니다. 보고서를 본 적도 받은 적도 없다. 당시 상황실장이던 윤재옥 의원, 전략기획부총장이었던 이철규 의원의 주장입니다. 당시 캠프에서 여론조사 비용을 지불한 적이 없기에 명백한 정치자금법 위반입니다. 지출했는데 회계보고를 하지 않았다면 이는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게다가 여론조사를 조작하여 선거에 개입한 것은 분명한 업무 방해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우리 국민들을 능멸하고 우롱했던 이 거짓말들에 대하여 즉각 해명해야 합니다. 동시에 어느 것 하나도 가볍지 않은 이 모든 중대 범죄들에 대하여 지금 즉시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국민들 앞에서 금방 들통날 거짓말로 면피하려고 했던 이자들의 뻔뻔함은 절대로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김건희 특검 대통령 탄핵의 요구가 하늘을 찌르고 진보당이 이 순간에도 정권 퇴진 국민투표로 전국 방방곡곡을 순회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상입니다.